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힐스테이트광교중앙역 일반 공급 1순위 결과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수원 광교 신도시 C6블록에 위치하며 전용면적 85 이하 청약가점제 100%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오늘 진행한 일반 공급은 151가구 모집에 34,537명 접수해서 평균 229대 1로 마감됐습니다. 주택형 타입별로는 전용 60A 타입 14가구 모집에 당해 1144명, 경기도 1261명, 수도권 1454명 접수했으며 경쟁률이 286대 1, 800대 1, 550대 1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전용 84타입은 104가구 모집에 당해와 경기도 그리고 수도권에서 총 23,497명 접수했습니다. 힐스테이트광교중앙역 당첨자 발표는 9월 29일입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8년이며 최초 입주일로부터 3년 동안 실거주해야 합니다. 특공이랑 일반 둘 다 신청하신 분들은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